안녕하세요. 오늘은 2020년도 트렌디지만 피해야 될 옷에 대해서 1 0 가지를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리기 전에 저희 구독자 아닌 분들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왕이면요 좋아요와 댓글과 알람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첫 번째는요 바로 클롭 블레이저입니다. 저는 이쁘다는 생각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보니까. 왜냐하면 뭔가 균형이 안 맞는 그런 블레이저처럼 보입니다. 이런 블레이저는요, 아마 내년이나 내후년부터는 아마 입지를 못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첫 번째 클럽 블레이저는 구매하지 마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클럽 블레이저입니다. 요즘 트렌드 중에 하나인데요, 다섯 개 사진을 보세요. 여러분들은 사진을 보실 때 어떻게 느끼시나요? 브랜드에서 출시된 클럽 블레이저를 보았을 때 너무 옷이 비정상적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현재 저도 오래전에 구매한 클럽 블레이저 한 개와 니트 클럽탑을 가지고 있는데요. 버리기에는 아깝고 그냥 두 잔이 옷장 안에 자리만 차지하고 있답니다. 만약 구매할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저처럼 후회하지 마시고 구매하지 마세요. 네, 두 번째는 오버사이즈 블레이저입니다. 이 오버사이즈 이 블레이저는요. 키가 작은 분들한테도 어울리지 않지만요. 일반적인 저 같은 경우에도 오버사이즈 블레이저는 굉장히 비율적으로 안 이뻐 보입니다. 왜냐면요. 가분수고, 그 다음에 제 경험으로 봤을 때는 아마 내년이나 내후년에는 내년 한 FW에는 오버사이즈 블레이저가 바로 들어갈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꺼리게 되는데요. 이왕이면 오버사이즈 블레이저를 구매하지 마시고요. 어깨에 맞는 그런 블레이저를 사시면 더 실용적으로 여러분들이 입을 수 있다는 것을 염두하셔서 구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버사이즈 블레이저입니다. 사진에 보시면 어깨가 굉장히 넓은 블레이저인데요. 여러분 이 블레이저를 구매할 때는요. 그래도 가격대가 있는 블레이저를 구매하게 되는데요. 이번 트렌드가 지나서 10년 동안 옷장 안에 넣어둔다면 얼마나 아까운가요? 이 블레이저는요, 트렌드와 상관없이 매 시즌마다 입을 수 있는 디자인의 블레이저를 구매하실 것을 제안해 드립니다. 그 다음에는요, 밝은 컬러의 가죽입니다. 이번 시즌에 이 트렌드는 가죽이 많은데요. 이 밝은색의 가죽은요, 옷 매치하기도 굉장히 힘듭니다. 더구나 이 밝은색 가죽은 때가 또 많이 탑니다. 이 가죽 제품은요, 자주 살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번 사게 되면 몇 년은 최소한 10년, 20년을 입을 수 있는 그런 옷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밝은 색의 가죽은 옷 매치하기도 굉장히 힘들고 또한 우아하지도 않고요. 또한 때도 많이 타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밝은 색의 가죽은 구매하지 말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밝은 컬러의 가죽입니다. 가죽도 다양한 컬러의 가죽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왕이면 많은 돈을 투자해서 구매해야 하기에 어느 옷에도 잘 어울리는 무난한 컬러를 선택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프린지입니다. 즉 수술이죠. 저는 이 패션 트렌드 중에 하나인 이 프린즈를 별로 이쁘다고 생각을 해보지를 않았습니다. 물론 제가 20대에는 옷에 이 프린즈가 많이 달려있는 것도 굉장히 또한 색다르면서도 좀 트렌드하게 입고 싶을 때가 있었는데요. 하지만 지금의 시점에서 딱 봤을 때는 어, 너무나 지저분하게 보이더라고요. 이 메탈인데요. 저도 마찬가지로 이 메탈 옷은 여러 개가 있습니다. 하지만 실질적으로 입지 않는 옷들이 더 많습니다. 아마 그 이 메타롯을 제가 한번 입었나? 그렇지만 이 메타롯은 제가 한 10개 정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전에 디자인 생활을 했을 때는요, 이 메타롯은 흔하지가 않기 때문에 사실 이 자라라는 브랜드에서 이 메타롯을 봤을 때 너무나 놀래서 제가 메타롯을 구매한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입지 않는 옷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메타롯은 코디하기가 굉장히 힘들다는 것을 염두하셔서 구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퀼팅입니다. 요번 2020년도 FW에 이 퀼팅이 돌아왔는데요. 예전에 저도 퀼팅 옷을 입긴 입었습니다. 하지만 체격이 좀 있는 분들은 이 퀼팅 옷을 자제할 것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퀼팅을 한 옷을 입으면 굉장히 거해 보이겠죠? 네, 퀼팅 옷입니다. 이 퀼팅 옷은요, 잘못 입으면 몸이 거해 보입니다. 물론 안에 솜을 적게 넣은 퀼팅 코트는 상관이 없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그래도 구매 시 다시 한번 생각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러나 마르신 분들은 퀼팅 옷에 벨트로 볼륨감을 줄 수가 있어서 마르신 분들은 상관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는 이 구나입니다. 제가 예전에 20대에는 이 구나 신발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구나는 굉장히 불편합니다. 특히 또한 무거워요. 20대에는 아마 군화를 신기를 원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도 있지만요. 그래도 실용적으로 신발을 구매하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군화는 그래도 무겁고 실용적이지가 않기 때문에 자제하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가죽 레깅스입니다. 제옷 중에 이 가죽 레깅스가 있습니다. 근데 가죽 레깅스는 굉장히 불편하더라고요. 이제 몸에 달라붙는 거니까요. 굉장히 섹시하면서도 또한 세련돼 보이긴 하지만 한편으로 입게 되면 굉장히 불편하고요. 그다음에 이 무릎 부분에 무릎 부분에 이렇게 주름이 생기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가죽 레깅스를 구매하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여러분들이 한 번쯤 생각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다음에는 칼라가 큰 옷입니다. 요번 연대에 또한 트렌드 중에 하나가 칼라 큰 건데요. 전이 칼라 큰게 하나도 안 이뻐 보이더라고요. 내년에나 내후년에는 아마 트렌드가 사라지니까요. 그 옷은 구매하지 않는 게 좋겠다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칼라가 큰 옷입니다. 이번 트렌드 중에 칼라 큰 것이 트렌드인데요. 여러분 보시기에 어떤가요? 이뻐 보이시나요? 이번 트렌드가 지나면 다시 장롱 속으로 아니면 다시 꺼내 입으실 때는 옷이 비정상으로 보일 수 있으며 어깨가 커 보여서 부담감이 있게 느껴질 수 있다는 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는요 손뜨개인데요 예전에 제가 손뜨개 옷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 경험상 봤을 때는요 옷을 입게 되면 축 늘어지고요, 또한 뜯기기도 하고요, 그리고 그렇게 이뻐 보이지도 않습니다. 구매를 자제해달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잘 보셨나요? 여러 가지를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이 참조하셔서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